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찌은입니다. 우리 커플은 영등포에 있는 씨랄라 워터파크로 놀러를 갔어요. 씨랄라는 실내 워터파크라서 탈 염려가 전혀 없답니다. 워터파크를 끊으면 찜질방도 갈 수 있어요. 찜질방이 잘 되어 있어서 수영하고 나서는 찜질방에서 실컷 놀았죠. 그리고 샤브샤브를 먹으러 갔답니다. 맛있는 게 최고야. 스케치를 가져왔어요. 씨랄라는 그리스 산토리니 컨셉이라서 화이트 화이트해요. 파도풀도 낮아서 어린아가들이 있는 가족들이 많이 온답니다. 게다가 영등포라 도심이라 지하철로 가벼운 마음으로 올 수도 있어요. 워터슬라이드도 무섭지 않고 줄을 서지 않아도 돼서 실컷 탈 수 있어요. 놀다가 몸이 차가워지는 것 같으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온탕도 있어요. 온탕에 가면 몸이 노곤노곤하고 기분이 풀려요. 워터파크에서 두세 시간 신나게 놀고 나면 찜질방으로 가요. 씨랄라 찜질방은 영화관 같은 것도 있고 독방도 있어서 정말 재밌어요. 짠! 그림 완성되었어요. 다음엔 더 재밌는 그림을 할게요. 그림 그리며 쓸더라요. 빠잉!